안녕하세요, 황예랑입니다. 네, 저는 요즘 고민이 있는데요. 제가 올해 막 취직을 한 사회초년생이다 보니까 돈을 얼마씩 저축을 해야 할지 감이 잘 안 오더라고요. 저는 나중에 결혼도 꼭 하고 싶어서 돈을 잘 모아야 되는데 제 주변 분들만 봐도 돈 모으는 금액이 천차만별이더라고요. 저 같은 고민을 하고 있는 직장인분들이나 사회초년생분들은 얼마나 저축하고 또 돈을 모으는 목표가 뭔지 요즘 20대들이 많고 핫한 성수동에 가서 한번 직접 궁금증을 해결해 보려고 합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25살입니다.
그럼 혹시 직업하고 일하신 기간이 어느 정도 되는지,
사무직 직장인이고요. 2년 됐습니다.
지금까지 돈 얼마나 모아셨는지 알 수 있을까요?
4천만 원 정도 모았어요.
그럼 그 돈을 모으는 가장 큰 목표가 뭐예요?
아무래도 좀 여유롭게 결혼하기 위한 결혼 자금?
그럼 혹시 결혼할 때 얼마 정도 모으고 결혼하실 생각이세요?
1억? 1억 정도?
3년만 더 모으면 바로 결혼하시겠네요, 이제.
<laughs> 그죠? 여유롭게.
저 한국 나이로 30이고요. 만으로 28.
혹시 그러면 지금 직업하고 일하신 기간이 어느 정도 되세요?
공무원이고 한 5년 됐어요. 5년?
그럼 지금까지 얼마 정도 모으셨는지,
한 5천 정도.
그럼 지금까지 그 돈을 모으신 가장 큰 목표가 뭐예요?
그냥 모으는 거예요, 사실. 그러니까 있으면은 사실 뭐라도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모으는 게 거예요.
저 27살입니다. 저는 카페를 하고 있고 4년 차예요.
그렇다면 지금 현재 모아둔 돈은 얼마 정도 모아두셨어요?
저는 9천만 원 정도 모았습니다.
돈을 모으는 가장 큰 목표가 뭐예요?
파이어족을 하고 싶어가지고 빨리 모으고 있어요. 빨리 은퇴하고 싶어가지고.
앞으로 목표 달성하기까지 어느 정도 걸릴 것 같으세요?
저는 6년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10억이면 굴려서 불릴 수 있지 않을까.
올해 32살입니다.
혹시 직업하고 일하신 기간이 얼마나 되세요?
직장 다니고 있고 지금 8년 정도.
지금 현재 모아놓은 돈은 얼마 정도 되시는지.
모아놓은 돈은 한 1억 정도.
그럼 돈을 모으는 가장 큰 목표가 뭐예요?
저 아무래도 결혼 생각이 있다 보니까 결혼할 때 그래도 최소한 1, 2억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나 생각해서 열심히 모으고 있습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23살이에요.
그럼 일하신 기간하고 직업 좀 여쭤볼 수 있을까요?
저는 직업이라고 하기엔 조금 알바 개념이긴 하지만 대학교 1학년부터 지금까지 3년째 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모아놓은 금액이 얼마 정도 되세요?
600?
29살입니다. 직업은 대행사 쪽 일하고 있고요. 일한 지는 한 1년 조금 넘었습니다.
혹시 지금까지 모아둔 돈이 대략 어느 정도 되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1,000만 원대는 됩니다.
그 돈을 모으는데 가장 큰 목표가 뭐예요?
집? <laughs>
결혼 생각이 있으신 거예요?
네, 저는 있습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23살이요.
직업하고 일하신 기간이 얼마나 되시는지,
저 호텔에서 근무한 지 1년 정도 됐어요.
지금까지 총 모아놓은 금액이 얼마 정도 되는지 짧게 간략하게.
300만 원. <laughs>
그럼 지금까지 돈을 모으고 있는 가장 큰 목표가 뭐예요?
큰 목표는 나중에 여행 가고 싶어서? 네. <laughs>
04년생 21살입니다.
혹시 그러면 직업하고 일하신 기간이 어느 정도 되는지,
패션 유튜브 하고 있습니다.
혹시 지금까지 모아둔 돈은 얼마인지.
모아둔 돈 50만 원?
그래도 돈을 어쨌든 모으잖아요.
네, 맞아요.
돈을 모으는 가장 큰 목표가 뭐예요?
제가 하고 싶은 거 사업이 됐든 아껴서만은 부자가 될 수 없는 세상이고 아끼는 건 아끼되 더 벌어야 되는 영역에 들어가야 부자가 되는 거라 생각해가지고 미래에 대한 투자가 더 맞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20대 저축률을 한번 알아봤는데요. 약 7, 80명 분들이 투표를 해주셨는데 물론 학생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지만 그걸 감안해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저축금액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라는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 뭐 미디어에서는 1억부터 모아야 한다, 월급의 7, 80%는 저축을 해야 한다, 뭐 이 나이 때는 이 정도 모아야 한다, 여러 말들이 들려와서 비교의식도 생기고 살짝 마음의 조급함도 있었는데 아직은 나의 상황과 나의 페이스를 유지해 가면서 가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좀 더 사회 경험이 있으신 분을 인터뷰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